자, 원피시 먼저. 네, 자, 네. 바로 시작하시고 바로 들어 주세요. 이어나요작 아, 바로 시작. 자, 안 다치게 조심해야 돼요. 자, 조심, 조심. 네, 자, 한 손으로 잡아야 됩니다, 이거는. 한, 한 손으로. 한, 해야 한 손입니다. 돼요? 무조건 한 손. 아, 어. 그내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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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플 수있도안놀라안고 고단했던 하나나는 꿈을 도도 아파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이런 미친 날들이 안네 하루가 되면 말야 도도나 알게 될까 가슴이 터질 듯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 내가 너라면 그냥 나 사랑할 텐데. 이렇게 해서 자, 와? 몇 점이 나왔는지. 아이고! 아 자, 와? 몇 점이 나왔는지. 아이고! 점. 아이고야. 와! 85점을 하셨는데 야. 100점이 나온 거였어. 아, 요 네, 이랬어요. 어 <laughs> 자, 15점 차이가 나요. 네, 그렇습니다. 자. 까안 그러니까, 돼. <laughs> 아니 하기 아... 잘 부르셨어 가지 아, <laughs> 너무 너무 아, 잘 불러가지고. 나 이렇게 많다고 백점을 받을 줄 몰랐어. <laughs> 야, 진짜 방 귀요광했죠 저희 한 번. 노래 너무 잘하신다 아, 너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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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았습니다. 야. 우리 동훈 씨가 과연 부를 곡기 <laughs> <으>. 너무너무 궁금한데. 야, 도훈 불어난다 구을 뜯고 놀아요, 햇처럼 맑은 얼굴로. 갑자기. 방울이 뚝뚝 떨어지는 날에는 산뜻 틴글이 얼굴로. 엄마 찾아내, 아빠 찾아내, 불쌍할지. 자 도시아 넣어야 돼, 도시아 넣야 돼. 해가 반짝 해가... 고개 피어나면 너무나 기다렸나봐. 불짜불골 콩콩콩 흔들흔들 콩콩콩 신나는 아기골짜들골짜자골짜 우와! 우와. 골짜기 우와! 기골짜 우와! 짜기 골짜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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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짜기